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. 전 영상에서 제가 환경의 중요성을 얘기했었죠. 정말 인정하기 싫겠지만 누구와 친구인지 누구랑 어울리는지 이런 주변 환경도 무의식적으로 스스로의 어떤 이성 만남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. 보통 어떤 여자 어떤 남자를 만나느냐는 자기의 취향, 가치관, 생활 패턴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만나게 되는데 겉모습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내면을 보는 연습도 중요하다고 봐요. 저 또한 겉모습을 아예 안 보진 않고요. 중요도를 따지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비련의 주인공에서 탈피하려면 내가 이성에게 매력을 느끼는 부분을 객관화해보고 다른 부분들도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꼭 본인이 비련의 주인공이 돼서 슬픈 사랑을 하는 걸 즐기는 게 아니라면요. 좋은 사람이 되어보라, 좋은 사람이 되면 당신의 이성도 좋은 사람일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저는 이 말을 어느 정도 공감합니다. 왜냐면 나와 무의식적으로 같은 유형에 끌리기 마련이니까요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내가 만나고 싶은 이성이 있다면 그게 좋은 남자 좋은 여자라면 좋은 행동과 모습을 바뀌도록 스스로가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할 겁니다. 반대로 내가 만나고 싶은 이성이 흔히 말하는 나쁜 남자, 나쁜 여자라면 나 또한 그런 행동과 모습이 된다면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단 겁니다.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저 또한 당장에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그래도 적어도 노력은 해봐야겠죠. 당신은 어떤 이성을 만나고 싶으신가요? 어떻게 바뀌실 건가요?